안녕하세요. 하이닥 네이버 지식인 비뇨기과 상담의 박철보입니다. 복원수술의 대략적인 성공률은 정관수술 5년 후에 복원수술을 했을 경우 정액검사상 정자가 나올 확률은 90% 정도 됩니다. 하지만 임신이 되기 위해선 충분한 양의 정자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정확한 임신율은 대략 70% 정도입니다. 정관수술을 받은 기간이 5년보다 더 오래 지나면 상대적으로 성공률은 더 떨어지는데요. 복원수술은 대체적으로 대학병원이나 전문적으로 복원수술을 많이 하는 병원에서 시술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정관수술은 양측 모두 시행하는데 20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지만 복원수술의 경우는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소요됩니다. 감사합니다.